어떤 사람이요, 우리 마누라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나 한번 테스트 해본다고 자기 친구 의사한테 가서 얘기를 했어요. 해가지고 야, 네가 내 죽었다고 우리 집사람한테 전화 좀 해라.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가 이제 의사 친구가 전화를 해서 마누라가 급히 뛰어왔더니 심장마비로 갑자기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을 뚝 덮어놨어. 그랬더니 통곡을 하고 우는 거야. 그 부인이 <laughs> 얼마나 슬프게 우는지. 이 사람이 살아가 누워가지고 이래 있으면서 미안한 생각이 드는 거야. 야, 저 사람이 저렇게 나를 사랑했는가. 그래서 미안해가지고 이걸 걷으면서 여보, 나 안 죽었어. <laughs> 그랬더니 이 여자가 천을 도로 덮으면서 야, 의사가 죽었다면 죽은 거야. 그러더래요. 우리도 모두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안 한 사람들만 따라하세요. 죽었다면 죽은 거야. 옛사람은 다 죽은 거예요, 우리가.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거. 이게 바로 뭐냐? 구원입니다. 그게 구원. 우리 지난 주일 두 주일에 걸쳐서 복음과 구원에 대해서 기억을 했지요. 그러면서 기독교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는 그런 충고의 종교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일에 대한 소식의 종교다. 그럼 이 소식의 핵심이 뭐냐? 구원의 소식이다. 구원받았다는 소식이야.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 구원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물로 주셨다. 믿습니까? 이게 우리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냥 받으면 되는 겁니다. 어떤 보상으로 주는, 여러분 살 보상으로 주는 것도 아니고 뇌물로 앞으로 어떻게 하라고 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받으면 돼요, 선물.
근데 많은 사람들은요, 이 복음은 사람의 공로가 전혀 없어도 하나님이 이미 이루어 놓으신 일들로 충분하게 구원받을 수 있고, 구원받으면 순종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순종해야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구원받으면 저절로 순종하게 돼 있어요. 이 놀라운 소식을 깨닫지 못한 채 구원의 근거가 예수님이 아닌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나름대로의 신앙의 기준을 세워놓고 내가 그 기준에 도달할 것 같으면 구원받은 것 같고 도달하지 못할 때는 구원받지 않은 것 같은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못하는 이런 상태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약속하신 대로 독생아들 예수님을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를 지게 하심으로 죄로 원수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제물에 의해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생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누구든지 그리 들어오면은 구원받는다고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뭘 가지고 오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오면 되는 거예요. 그냥 들어오면 돼요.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밑으로 찢어서 주님이 길을 확 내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무슨 길? 천국 가는 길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받을 자가 없다. 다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건 그냥 오기만 하면 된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자세, 이, 이 엄청난 예수님의 생명, 구원을 선물로 받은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의 신앙 자세가 어떠해야 됩니까? 이 물음에 대해서도 잘못 생각하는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이런 선물을 받았다고요, 공짜로. 그랬으니까 이걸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까? 또 어떤 행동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좀 흐뭇하게 해드릴까? 여기에다가 너무 신경을 쓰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은 뭘 받으려고 준 게 아니에요. 우리한테 뭐 보상을, 보답을 바라서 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 사랑하는 사랑 때문에 그냥 줬는데 자꾸 우리는 여기에다가 뭘 자꾸 거래를 자꾸 하려고 해요, 신앙에. 그러니까 선물을 그냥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더 섭섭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구원을 선물로 주신 근본 이유는 우리의 행위와는 전혀 상관없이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사랑스럽게 만들기 위해서였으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이 사랑은 온 인류의 모든 죄를 다 덮고도 남을 뿐만 아니라 끝없이 베풀어 주기를 기뻐하시는 사랑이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이 너무 넘쳐가지고 우리, 우리를 그냥 사랑해주고 용서해주는 걸 하나님이 기뻐. 그냥 그게 기뻐. 그래서 우리를 사랑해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구원을 선물로 받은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될까요? 내 가진 걸 모두 다 주님 앞에 드려야 됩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이 원치 않습니다. 내 가진 재산 다 주께 바쳐야 됩니까? 그 하나님 원치 않습니다. 단 우리는 청지기 의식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청지기 의식이 뭐냐면 내 거는 없고 주인의 것을 내가 맡아서 관리하는 관리자야. 그러니까 여러분 물질도 우리 물질의 청지기야. 그걸 갖다가 다 교회에 갖다 바쳐버리고 여러분 먹을 것도 없고 하나님 그걸 원치 않아요. 그럼 어떻게 원해요? 이 물질을 쓰더라도 주인인 하나님의 뜻에 맞게 쓰면 돼요. 믿습니까? 이게 청지기 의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이 가정의 주인이니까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쓰는 것도 하나님을 위해 쓰는 겁니다. 가정의 행복을 깨뜨리고 교회 갖다 바치는 건 하나님 별로 원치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 자녀들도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 그러니까 자식들을 위해서 쓰는 것도 하나님을 위해 쓰는 겁니다. 내 자신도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도들은 내 몸이 그 주님의 거룩하신, 거룩하신 성전입니다. 내 몸도 이거 내 게 아니고 하나님의 거예요. 우리 내 몸을 잘 관리할 청지기 우리가. 그래서 내 자신을 위해서 내 행복과 내 건강을 위해 쓰는 것도 하나님을 위해 쓰는 겁니다. 따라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결재를 받고 쓰라는 거지. 하나님이 결재 안 해주는 건 쓰지 마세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쓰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놀라운 은총을 선물로 받은 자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교회 와서 살아야 되냐? 그것도 하나님 별로 원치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가정을 돌보기를 원하고 직장생활 열심히 잘해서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기를 원하고 사회생활 잘하기를 원하지, 여러분이 뭐 다 팽개치고 교회만 와서 사는 거 하나님 별로 원치 않습니다. 그거. 하지만 이 엄청난 천국을 선물로 받은 우리가 스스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성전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선물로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그 선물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도 기쁘게 해드리고 그 엄청난 선물을 받은 우리도 구원의 감격을 끝까지 끌어안고 이 구원의 감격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답이에요. 자, 본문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만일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 자, 입으로 시인하다 하는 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하신 모든 일들을 인정하라는, 인정하라는 거예요.
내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고 계신다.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이걸 믿고 이걸, 어? 이걸 마음속에 믿으라 해요. 그리고 또 내 마음에 이걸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너무 간단하지요. 믿기만 하면 돼. 마음으로. 마음으로 믿으면 돼. 그래서 십 절 같이 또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시, 뭘 해야 되고 뭘 바쳐야 되고 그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에 이르 의에 이른다. 응? 그 선물로 받게 되고 그 선물을 감사하는 자는 그 다음에 구원을 받게 되고 구원에 이르게 되고, 그 다음 십삼 절 같이 시작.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구원의 선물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자는 어떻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면 구원받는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구원을 선물로 받은 건 엄청난 선물이지. 우리가 영원히 죽어야 될 생명이 영원한 천국을 받게 된 이 뭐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지만은, 이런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 자세는 간단합니다. 한마디로 따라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라. 믿음으로 살아가라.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어라. 다른 거 없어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믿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오직 믿음만 있으면 된다. 믿음만 있으면. 근데 믿음도 종류가 많아. 오늘 비가 올 줄로 믿습니다. 그것도 믿음이지. 그 예감에 불과한 거. 어? 내가 너를 믿는다. 이게 신뢰야. 신뢰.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인 줄 믿습니다. 그것도 뭐 믿는 거죠. 이거는 어, 확정된 역사적 사실을 언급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믿음하고 내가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하는 믿음하고는 천지 차이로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구원받는 믿음, 그건 뭐냐? 예수님에 대한 모든 사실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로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성육신하여서 오신 것 믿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와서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고난받으신 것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죄를 속죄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신 것, 그거 믿습니다. 또 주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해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 믿습니다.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의 처소를 예배하고 계시는 것 내가 믿습니다. 주님은 또 이 땅에 심판주로 나중에 재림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 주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신 걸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천국 가고 영생 복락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요. 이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믿음 하나만 분명하게 가지고 있으면 구원 성적표는 만점으로 천국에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너무 쉬워서 못 믿는 거예요. <laughs> 아유, 그래도 어떻게 믿음 하나만 딸랑 가지고 어떻게 그 내 엄청난 자기 죄를 자기가 알거든. 이 내 이게 평생 지은 죄를 어떻게 그 믿음 하나만 딸랑 가지고 어떻게 그 깨끗하게 사함을 받고 구원받을 수 있겠냐? 아닐 거야, 아마. 아마 우리도 뭔가 노력이 좀 있어야 될 거야. 우리 공로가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 이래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안 믿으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런 경우를 구약과 신약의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은 당대의 최강대국이었던 아람, 아람 나라의 총사령관 나아만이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한센병, 나병에 들었어. 그러니까 그냥 왕도 그냥 걱정이고 자기도 걱정, 온 백성들이 걱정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걸 뭐 약이라고 뭐 돈 쓸 때는 다 썼겠죠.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집에 이스라엘에서 종으로 어, 어, 샀든지 뭐 전쟁 포로로 끌려왔든지 한 조그마한 소녀가 하나 있었어. 이 게하시라고 하는 소녀가 주인들이 그렇게 하는 걸 보고는 그 나아만 집에 종으로 있었는데 그 주인 부인한테, 아니 마님, 그 우리나라에 가면은 그 선지자님이 계신데 그분 만나면 고칠 수 있을 텐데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귀가 번쩍 띈 거지. 그래 나아만한테 얘기하고 나아만이 왕에게 얘기해가지고, 야 그러면 거기 한번 가봐라. 그래서 그 왕이, 아람 왕이 보물을 잔뜩 수레에 실어가지고 보내는 거예요. 응? 은 삼십사 킬로그램. 내가 이걸 지금 시세로 따져보니까 십육억 되고, 금을 육십팔 킬로그램, 이건 오십육억이 됩니다. 이 그 외에 뭐 옷까지 뭐 이런 거 뭐 귀한 거 실어가지고 보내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한테 보내가지고 왕이 우리 사령관 병 좀 고쳐주길 바랍니다 하니까 그걸 보고는 왕이 기겁을 한 거지. 아니 내가 하나님이냐, 내가 어떻게 저 나병을 고치냐. 아마 저 아람 왕이 지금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 침공하듯이 요걸 빌미로 해서 우리나라를 지금 침공하려고 그런 거다. 그래가 옷을 찢으면서 슬퍼하면서 주전자가 한숨을 쉬고 밥도 안 먹고 그러는 거예요. 그 이 소식을 엘리야 선지자가 들었어요. 듣고는, 아 그래요? 그럼 그 사람들 나한테 보내보시오. 그래 이제 엘리야 선지자한테, 엘리사 선지자한테 보낸 거예요. 엘리사 선지자 보내니까 그래도 한 나라에 미국의 국방장관 좀 왔으면, 응? 밖으로 나와서 저 시골 교회 목사가 말이야, 어? 밖에 와서 아유 오셨습니까? 그러고 이래야 될 긴데 이 집 밖에도 안 나오고 코빼기도 안 보이고 하는 말이 자기 종 시켜가지고, 어? 야 네가 가가지고 저, 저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그래라. 그 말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나아만 장군이 뭐 화가 잔뜩 난 거지. 아니 어떻게 저게 <laughs> 그럴 수가 있냐 이게. 그리고 한번 내가 언제 손 좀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는 돌아가는데 그 참모가, 참모를 잘 만나야 돼. 그래서 우리 저 대통령도 참모를 잘 만나야 돼. 응? 참모가, 아니 장군님 뭐 이까지 왔는데 밑에야 본전인데 한번 가서 씻어봅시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나아만도 생각해보니까 우리나라에 가면 저 요단강보다 훨씬 좋고 깨끗한 강도 많지, 많은데 여기서 씻어야 되나. 그렇지만은 밑에야 본전이니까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요단강에 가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일곱 번 딱 씻고 나니까 어린아이 살같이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되었더라. 보세요. 한 나라의 총사령관이 그 나병이 걸려가지고 발버둥 쳐도 못 고친 엄청난 그 질병을 그냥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풍덩풍덩 해버리니까 고쳐져 버려요. 너무 쉽지요? 너무 쉬워서 안, 안 하려고 그런 거야. 나아만 장군이. 너무 쉬우니까 안 믿어지는 거지. 이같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고 죄사함 받아서 구원받으려면 믿기만 하면 된다고 하니까 너무 쉬워서 안 믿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믿기만 하면 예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은 온 인류의 죄를 다 덮고도 남는 능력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걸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또 신약에도 보니까 그런 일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니까 십이 년 동안이나 출혈병으로 앓는 여인이 있어요. 전 재산 다 갔다 용하다는 의사 다 찾아봐도 못 고쳐. 그런데 하루는 예수님이 자기 동네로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게. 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분은 모든 병을 고친다 하더라. 소문 이제 들은 게 있으니까 나도 그분을 만나봐야 되겠다. 그분이 날 고쳐줄 줄 믿습니다. 이런 생각이 나는 거야. 근데 이제 감히 그 예수님 앞에 나타나지도 못하고 예수님 뒤에가 사람들이 웅성거리고 이제 뭐 많이 따라가니까 어떻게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 뒤에서 옷자락을 그런 믿음을 가지고 만진 거예요. 옷자락을 이렇게 손을 대는 순간에 깨끗하게 나와버렸어. 옷자락에 손만 대니까 믿음으로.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여인은 작은 믿음 이거 하나 가지고 평생을 괴롭히던 질병의 산을 단숨에 옮겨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무것도 따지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돈이 얼마나 들었냐, 병이 얼마나 오래됐냐, 어느 의사에게 갔느냐, 내가 고쳐주면 네가 앞으로 어떻게 보답하겠냐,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믿음으로 고침받았으니까 됐어. 가서 행복하게 살아.
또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하루는 예수님께서 길을 가는데 시각장애인 두 사람이 소리를 지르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딴 거 안 묻어요. 믿느냐? 이것만 물어보는 거예요. 믿느냐? 주여 믿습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 순간에 눈이 확 밝아져서 성한 사람처럼 되어버렸어요. 예수님은 아무것도 따지지 않았어. 네가 과거에 뭐 했냐? 직업이 뭐냐? 무슨 죄를 지었냐? 선한 일을 얼마나 했냐? 뭐 앞으로 너 어떻게 할 거냐? 그거 안 물어봤어요. 딱 한마디 따라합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러므로 여러분, 이 복음의 핵심인 구원의 소식을요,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오직 믿음밖에 없는 줄 깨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꾸 뭐 하나님한테 뭘 갖다 줘가지고 구원 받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믿음만 가지면 되는 거예요. 믿음만. 이 믿음 안 뺏기려고 노력해야 돼요. 음? 근데 이 믿음에는요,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여러분 어느 정도인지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첫째, 지적 믿음이 있어요. 지적. 예수님에 대해서 뭐 알아야지. 지적으로. 예수님이 누구며 왜 오셨으며 왜 죽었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고 우리 어떻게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야지. 지적 믿음. 그 다음에 정, 정적 믿음. 음? 그래서 어, 그분을 정적으로 마음에 분명히 확신을 가지고 어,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의지적인 믿음의 단계로 가요. 이 사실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환영하고 또 그 귀한 믿음을 선물로 귀하게 여기면서 믿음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의지적인 믿음. 지정의가 일치된 믿음을 가져. 어떤 사람은 성경은 박사인데 그냥 감정이 없어요. 에이, 그럴 수도 있지. 정적 믿음이 없고, 어떤 사람은 정적 믿음까지는 있는데 의지가 없어. 돌아가면 그만이에요. 믿음 다 까먹어버리고, 또 교회 오면 믿습니다. 나가면 다 까먹어버리고. 이거 의지가 없는 믿음이지. 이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어, 제가 한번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십구 세기에요. 가장 위대한 외줄타기 고교사가 있었어. 외줄타기. 찰스 브론딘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천팔백구십오, 어, 천팔백오십구 년 유월 삼십일 날 높이가 사십구 미터고 길이가 삼백삼십오 미터 되는 외줄을 걸어놓고 나이아가라 폭포를 위를 걸어가는 거예요. 나이아가라 폭포 위를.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소문 나니까 그때 당시 모인 사람들이 이만 오천 명 관중들이 모여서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 사람을. 근데 다 그 외줄타기 삼백삼십오 미터를 나이아가라 폭포를 건너가잖아, 이 사람이. 건너가니까 박수치고, 어? 세계 해외 토픽으로 나온 건데, 또 그 다음날도 또 가는 거야. 그 다음날도 또 가는 거야. 그 다음날은요, 긴 막대기 있잖아요. 예, 이제 막대기를 가지고, 막대기를 손에 들고 가는 게 아니고 발에다 놓고 막대기를 타고 가는 거예요. 이거 뭐 기가 막힐 일이지. 그 다음날은요, 자기 매니저를 목에다가 메고 그 밧줄을 타고 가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날은요, 이만한 통에다가 백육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시멘트를 실어가지고 그 밑에다가 이제 바퀴를 하나 중간에 달아가지고 요걸 놓고 그 시멘트를 밀고 가는 거예요. 그냥 뭐 온 미국이 난리가 났죠. 세계적으로 그냥. 어? 야, 그러고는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여러분, 내가 이 통에다가 사람을 태우고 건너갈 수 있겠습니까? 군중들이 큰 소리로 할 수 있습니다. 그 큰 소리 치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또 제가 당신을 여기 태우고 안전하게 건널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 브론디는 웃으면서, 그럼 여기 타시오. 내가 끌고 가겠습니다. 탔겠어, 안 탔겠어? 다 믿습니다. 아멘 했는데 타지는 못해. 나는 못합니다. 건너갈 줄 믿지만 나는 못합니다. 이게 우리 신앙이 돼 있다. 우리의 믿음이 그 정도 돼 있을 수가 있다는 거지. 응? 아, 여러분 보세요. 나는 예수 믿으면 조, 좋은 것도 압니다. 아, 교회 나가면 복 받지요. 어, 나도 잘 압니다. 예수 믿으면 죽어서 천당 가는 것도 잘 압니다. 다 알아요. 그러면서도 그 믿음을 내 삶 속에 끌어들이지 못하고, 그 믿음에 나를 맡기지 못하고, 그 믿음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망설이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중가족들이여, 복음은 복되고 좋은 소식이고 그 소식의 핵심은 구원이며 그 구원을 이루는 데는 오직 믿음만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이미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의지적 믿음의 단계로까지 나아가서 머리에서 가슴으로, 가슴에서 손발로 나의 삶 속으로 내려가서 그 믿음에 온전히 나를 맡기고 그 믿음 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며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오직 믿음 하나만을 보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